이게 이렇게.
오, <laughs> 아, 재미있나 봐요.
오, 좋은데. 와,
오,
우와,
오, 잘 됐나요?
네, 잘 된다.
오, 호호호.
<laughs> 와,
와, 대단해요.
우와, 완전 대박.
와, 대박. 다 했어요.
<laughs> 우와, 우와.
와. 아.
나사못을 이렇게 4개를 박아서 옥수수를 탈곡을 합니다. 탈곡하는 방법은 이렇게 눌러줘서 옥수수를 눌러줘요. 나사못에다가. 그럼 이렇게 이빨이 빠져요, 옥수수가. 그리고 한번 이렇게 옆으로 싹싹 돌려주고, 그럼 이렇게 샥 털리죠, 완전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빨을 빼주고 살짝 돌려줘요, 이렇게.
여보, 이렇게 하면 손이 너무 아파요.
예.
어떻게? 다른 방법 없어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여기가 계속 손이 아파갖고 더 이상
이거 하나하나 하고 너무 느려요.
오래 걸리고, 그래서 다른 방법을 좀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시간 많이 벌어요. 다른 방법이 있나요? 기계 있어요?
네, 기계 있습니다.
진짜?
네, 그래서 제가 옥수수 탈곡하는 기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쉽고 빠르고 그리고 손이 안 아프게 옥수수를 탈곡하는 방법 궁금하시죠? 자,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끝.
제가 기계입니다. 제가 기계입니다.
아니, 그런 기계 말고, 그런 기계 말고.
됐어요. <laughs>
<laughs> 그런 기계 너무 손 아파요.
아유, 할 수 있습니다.
네.
봐주세요. 봐주세요. 제가 기계입니다. 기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키워서 수확한 옥수수를 탈곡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많은 옥수수를 손으로 하나하나 탈곡을 하니까 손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옥수수를 쉽게 빠르고 손이 안 아프게 탈곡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연구를 하다가 쬐끄만 탈곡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짜잔! 네, 이 탈곡기입니다. 자, 페트병 그 위에 부분에다가 나사를 4개를 박고요. 그냥 돌려서 쓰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런 거 놓고 이렇게 돌려요.
자, 거의 뭐 99% 완벽하게 탈곡이 됩니다. 수작업을 하는 탈곡기 중에서 요만한 또 성능이 우수한 미니 탈곡기는 없을 겁니다. 아주 좋아요.
여보, 뭐 하려고 해요?
요거 가지고 옥수수 자동으로 터는 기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진짜?
네. 옥수수 터는 거, 탈곡기.
옥수수 기계? 어떻게?
이거 지금 손으로 이렇게 빠니까 너무 손이 아파요. 이거 지금까지 얼만큼 털었어 우리가? 이만큼 털었어요. 이만큼 털었는데 아직도 털 게 많아요.
손으로 그렇게 많이 했는데.
네, 손으로 많이 하면 여기 손이 아파요. 여기 이렇게 자꾸 이렇게 틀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럼 또 손이 아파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손이 아파요?
네, 여기 손 많이 아파서, 네. 그래서 요거 가지고 탈곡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진짜 그 병?
이병 가지고 한번 해볼까?
<laughs> 할 수 있을까?
해봐. 자, 궁금하죠? 나도 궁금해요. 한번.
에휴. 와, 너무 길어 아니에요?
그러게. 잘 될란가?
좀 짧은 거 없어요?
빼나? 짧은 거? 짧은 걸로 한번.
몇 개 돼요?
네.
네. <laughs> 재미 나와요.
아, 된다. <laughs> 네.
되나요? 오, <laughs> 와, 잘 됐네요.
우리 담아놓는 그릇 갖고 와.
그래?
아, 이거 내비둬. 이거 그릇.
와, 옥수수 많아요. 이거,
자, 이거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오, <laughs> 아, 재미있나 봐요.
오, 좋은데. 와,
오,
와,
오, 잘 됐나요?
네, 잘 된다.
오, 호호호.
<laughs> 와,
와, 대단해요.
우와, 완전 대박.
와, 대박. 다 했어요.
<laughs> 우와, 우와, 손 되게 아팠었는데 잘 됐네.
와, 아, 와, 오. 축하해요, 여보.
네, 네,
잘 만들었어요. 어, 여보 덕분에 지금 손은 안 아파요.
네. 자, 이렇게 아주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아.
옥수수를 탈곡을 하면서 제가 요 플라스틱 페트병에다가 나사못을 박아가지고 미니 탈곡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를 써봐서 좋긴 좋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돌돌돌 돌리면 되는데 돌리면 이렇게 다 떨어져요. 요렇게 하는 방법도 두 번째로 옥수수를 탈곡을 하기 쉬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는 방법은 이런 나무 막대 판자에다가 나사못을 두 개를 이렇게 박아줍니다. 그리고는 여기다가 옥수수를 대고 긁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대고 긁어주면은 여기 홈에 파여서 들어가서 옥수수가 이렇게 떨어져요. 자, 요렇게 하는 방법도 굉장히 쉽고 편합니다. 아유, 배터리가 없네. 나사못을 이렇게 4개를 박아서 옥수수를 탈곡을 합니다. 탈곡하는 방법은 이렇게 눌러줘서 옥수수를 눌러줘요. 나사못에다가. 그럼 이렇게 이빨이 빠져요, 옥수수가. 그리고 한번 이렇게 옆으로 싹싹 돌려주고, 그럼 이렇게 샥 털리죠, 완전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빨을 빼주고 살짝 돌려줘요, 이렇게. 그럼 이제 이렇게 거의 다 털려요. 옥수수 이빨만 빠지면은 금방 떨어져요, 옥수수가 다. 이렇게.
네, 드디어 옥수수를 다 탈곡을 했습니다. 아이고, 한 박스 한 시간 만에 탈곡을 다 했어요. 나무 판자에다가 저렇게 나사못을 4개를 박아가지고 하니까 제일 빠르고 손쉽게 할 수 있어요. 플라스틱에다가 맨 처음에는 박아서 했는데 플라스틱이 약해서 조금 뭐라 그러지? 견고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나무에다가 대고 이렇게 하니까 좀 단단하고 좀 튼튼하고 빠르게 되네요. 저렇게 통에다가 이제 이런 통에다가 이제 하려면은 이런 스타일로 하면은 파이프에다가 좀 단단한 파이프에다가 넣어가지고 하면은 탈곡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되긴 되는데 좀 약해요. 그래서 그 플라스틱 파이프 같은데, PVC 파이프 같은 데다 넣고 단단하게 고정이 된 상태에서 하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옥수수 탈곡을 완료하였습니다.